11월 볼리비아전을 앞두고 10월 A매치였던 브라질과 파라과이전을 리뷰해 보겠습니다. 브라질은 4-2-3-1 전형으로 나왔습니다. 그에 반해 우리나라는 3-4-3 전형에 3백 전형을 내세웠습니다. 우리나라가 브라질에 고전했던 이유 중 하나는 브라질의 전방 압박을 이겨내지 못했기 때문인데요. 브라질이 전방 압박을 하자 우리나라는 책임전가 패스를 연발했습니다. 브라질의 전방 압박의 특징 중 하나는 3명의 스토퍼들에게 모두 전방 압박을 가한 것이 아닌 3명 중 2명의 스토퍼들에게만 전방 압박을 가했다는 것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한 명의 노마크 상태의 스토퍼가 생겼습니다. 이 스토퍼를 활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는데 우리나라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골키퍼를 참여시켜서라도 이 노마크 상태의 스토퍼에게 볼을 전달했어야 됐고 거기서부터 빌드업의 활로를 찾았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그렇지 못했고 계속 사이드로 밀리면서 선수들을 고립시켰습니다. 거기서 지속적으로 책임전가 패스가 나오거나 아니면 롱볼을 차면서 상대방에게 쉽게 공격권을 내주었습니다. 두 번째는 손흥민 선수를 톱으로 기용한 것이 아쉬웠습니다. 브라질에게 전방 압박을 당할 때 책임전가 패스를 하지 않은 유일한 선수는 이강인 선수입니다. 여기서 문제는 이강인 선수가 막혔을 때에는 나머지 선수들이 모두 다 책임전가 패스를 남발했다는 것인데요. 손흥민 선수가 톱으로 기용이 됐었기 때문에 거리가 멀어 손흥민 선수까지는 공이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이선인 레프트 윙으로 기용이 됐었더라면 이강인 선수가 막혔어도 손흥민 선수라는 활로가 있고 손흥민 선수를 통해서 풀어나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경우의 수가 하나 더 늘어날 수 있었다는 것인데요. 하지만 손흥민 선수가 톱으로 기용되면서 손흥민 선수가 완전히 고립이 되었고 이강인 선수가 막힌 상태에서는 책임전가 패스밖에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공격 시에도 손흥민 선수가 톱으로 기용된 것이 아쉬웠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주 포지션이 스트라이커가 아닙니다. 헤딩을 즐겨하는 선수도 아니고 박스 안에서 싸워주는 유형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의 pinpoint 크로스 능력이 손흥민 선수를 톱으로 둔 상태에서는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두 명의 센터백들에게 에워싸여 있었기 때문에 공 자체가 전달되기가 쉽지 않았고 공이 전달되더라도 편안한 자세에서 공을 잡지 못하고 등을 진 상태로 공을 잡았기 때문에 리턴을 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리턴을 내주는 것이 아닌 누군가가 리턴을 내준 볼을 손흥민 선수가 소유를 하는 것이 우리나라에게 유리합니다. 공을 제일 잘 차는 선수가 볼터치가 많아야지 유리하다는 것인데요. 하지만 손흥민 선수가 톱으로 기용되면서 리턴을 내주는 역할밖에 할 수가 없었고 우리나라는 공격에서 유리한 국면을 가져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톱으로 기용되면서 슈팅을 거의 할 수가 없었는데요. 그것은 1선은 압박이 너무 강하기 때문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굳이 문전 앞에서 슈팅을 때릴 필요가 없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워낙 슈팅이 좋은 선수고 이선에서 스스로 슈팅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레프트 윙으로 기용된 상태에서 플레이하는 것이 훨씬 좋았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러한 이유 때문에 손흥민 선수를 스트라이커로 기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선 레프트 윙으로 기용하는 것이 훨씬 좋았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전방 압박 체계에서도 문제점을 볼 수 있었는데요. 브라질의 전방 압박과 우리나라의 전방 압박의 가장 큰 차이점은 전방 압박의 일정함 정도였습니다. 전방 압박을 가할 시에는 일정한 속도와 일정한 강도로 팀 압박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우리나라는 전방 압박 시 강도와 속도가 모두 일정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강도와 속도가 일정하지 않은 팀 압박은 오히려 안 하는 것이 나은데요. 왜냐하면 한쪽이 터져 나오면 연쇄적으로 터져 나오기 때문에 결국 체력만 소모하는 꼴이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일정한 강도와 일정한 속도로 팀 압박을 할 것이 아니라면 아예 전방 압박을 하지 않고 그냥 뒤로 물러나는 것이 낫습니다. 우리나라의 전방 압박은 일정한 강도와 일정한 속도로 팀 압박이 된 것이 아닌 어느 선수는 강하게 압박을 하고 어느 선수는 러프하게 압박을 하는 그런 압박의 형태가 나왔기 때문에 브라질은 손쉽게 우리나라의 압박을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상대 지공 시에 우리나라의 압박 체계는 zone pressing 형태를 띄었습니다. 선수들이 기본적으로 지역 방어를 가져가되 자신의 존에 들어온 선수들을 향해서는 강하게 대인 압박을 나가는 방식이 zone pressing 형태인데요. 여기서 문제는 존에 들어온 선수를 강하게 압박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존에 들어온 선수들에게조차도 강한 압박을 가하지 않았기 때문에 브라질 선수들은 볼을 편안하게 찰 수 있었습니다. 볼을 뺏기고 싶어도 뺏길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래서 옌스 선수를 선발로 내세웠으면 더 좋았을 것이라고 봅니다. 옌스 선수는 가투소 같은 스타일입니다. 강하게 피지컬적으로 밀어붙이는 스타일인데요. 이러한 유형의 선수가 브라질과의 강팀에서는 훨씬 더 좋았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3백 전형 자체가 윙백에게 많은 책임감을 부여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의 윙백들은 세계적 기량과는 굉장히 거리가 먼데요. 그렇기 때문에 윙백이 볼을 잡았을 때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었습니다. 우리나라 윙백들이 크로스가 정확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앞서 언급했다시피 스트라이커가 손흥민 선수였기 때문에 크로스를 올리는 것도 큰 의미가 없었습니다. 사이드를 완전히 오픈시킨 상태에서 볼을 잡아도 우리나라 윙백들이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없었고, 그러다가 볼을 빼앗겼을 시에는 측면 뒷공간을 그대로 허용하는 그런 위험한 장면도 속출됐습니다. 또 하나의 문제점은 우리나라가 두 명의 중앙 미드필더를 기용했다는 것인데요. 상대는 세 명의 미드필더를 기용했습니다. 상대가 개인 기량도 훨씬 뛰어난 상황에서 숫자적으로도 불리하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계속해서 볼을 쫓아가는 형태가 보일 수밖에 없었는데요. 3명의 상대 미드필더를 상대로 2명의 미드필더가 모든 선수에게 압박을 가하기에는 역부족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 2명의 선수들이 놓치는 선수들이 무조건 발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나라의 가장 약한 부분이 중앙 미드필더와 양쪽 사이드백인데, 양쪽 사이드백과 중앙 미드필더들에게 가장 큰 부담을 주는 포메이션을 구사한 것이 아쉬웠습니다. 차라리 손흥민 선수를 레프트 윙으로 돌리고 포백으로 나서고 중앙 미드필더를 한 명 더 두는 4-2-3-1 전형이 훨씬 나았을 거라고 봅니다. 다음은 파라과이전인데요. 파라과이는 브라질과 똑같이 4-2-3-1 전형으로 나왔습니다. 브라질과 파라과이의 가장 큰 차이점은 압박의 위치였는데요. 브라질은 우리나라 스토퍼들에게까지도 강한 압박을 구사했습니다. 하지만 파라과이는 우리나라 3선까지만 압박을 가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스토퍼들이 편안한 자세에서 시야가 탁 트인 상태에서 볼을 앞으로 전달할 수 있었습니다. 3선이 완전히 막힌 상황에서는 황인범 선수가 내려와서 사이드로 크게 벌려주는 그런 빌드업을 했는데요.
이 상황에서도 차라리 포백을 구사하는 것이 훨씬 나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스토퍼에게까지는 압박을 가하지 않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굳이 스토퍼를 3명을 둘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2명을 두고 중앙 미드필더를 1명 늘렸었더라면 황인범 선수가 밑으로 내려와서 볼을 잡는 것이 아닌 위에서 볼을 잡았을 확률이 늘어납니다. 즉 빌드업의 시작 시점이 뒤가 아니라 앞이 될 수 있었다는 말입니다. 파라과이전에도 윙백의 문제가 그대로 드러났었습니다. 첫 번째 엄지성 선수의 골이 이명재 선수의 크로스로부터 시작된 것은 맞지만 이명재 선수의 크로스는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상대방의 clearing 미스를 해준 것이 엄지성 선수에게 떨어졌고 그것을 엄지성 선수가 마무리한 것인데요. 이명재 선수의 크로스만 보면은 그렇게 질 높은 크로스가 아니었고 결국 그 골은 상대방의 clearing 미스가 만들어준 골입니다. 여전히 윙백들은 공격 시에 볼을 잡았을 때 할 줄 아는 게 거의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앞서 언급했다시피 손흥민 선수를 윙으로 돌리고 포백을 내세워서 4-2-3-1 전형으로 나서는 것이 훨씬 좋았을 것입니다. 두 번째 오현규 선수의 골을 보면요. 이강인 선수가 탈압박을 한 이후에 전방에 있는 오현규 선수를 향해서 스루 패스를 찔러주었는데요. 이것도 만약에 오현규 선수가 아니라 손흥민 선수가 스트라이커로 서 있었다면 이 장면은 나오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손흥민 선수는 스트라이커로 기용이 되더라도 뒤로 빠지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그 장면에서 왼쪽 사이드로 빠져 있었을 가능성도 적지 않습니다. 오현규 선수는 스트라이커가 원래 포지션이기 때문에 전방에 자리를 잡는 것이 익숙하지만 손흥민 선수는 원래 포지션이 레프트 윙이기 때문에 포지션을 위에 있는 것보다 뒤에 빠져서 잡는 것이 훨씬 익숙한 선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있었으면 그 장면은 나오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다음 볼리비아전에서는 포백을 둔 상태에서 손흥민 선수를 레프트 윙으로 돌리고 오현규 선수를 전방으로 두는 4-2-3-1 형태의 포지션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